뭐 케이티 경기를 안 갔으면 먹었겠지, 그자? 자, 바로 가볼게요, 여러분들. 가자! 유튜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그리고 섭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경기 실자. 아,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음, 이 강승부 가는 데는 이유는 있어. 그자? 그 강승부 가는 데는 뭐 이유는 뭐 단 한 가지겠지. 그자? 다른 이유가 있는 게 아니고 확실하게 이길 게 보이는 게임들이 있는 날. 그자? 음, 근데 뭐 결과론적으로 케이티가 어제 아래 이 차 연장까지, 아, 연장까지 갔었고, back-to-back 완정이고, 그 다음에 정관장의 팀적인 상황이 뭐 주전 누구 하나 없는 부상자 상황이고, 직전 경기들 졌던 경, 상황이었고, 뭐 안 갈 수가 없었단 말이지. 그리고 짝지들이 결국 뭐야, 뭐 도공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김밥이라든지, 김밥 뭐 어제 뭐 우리가 예상했던 대로 음, 박지수 나왔을 때에 더블팀이 더 보면 빼줬을 때의 외곽, 지수가 없더라도 이제 국민은 뭐야, 지수가 없는 구간에도 경기력이 좋은 게 김밥. 그자? 야, 보통 우리가 이렇게 더럽게 부러지면 좀 화가 나고 분노가 폭발하고 이렇게 해야 하는데, 와, 나는 어제 이상하, 이상하리만큼 좀 뭐랄까 화가 안 나더라. 아, 진짜로. 왜냐하면 경기 초반부터, 경기를 볼 때부터 뭔가 어, 이 경기 좀 이상한데, 음, 그게 너무 눈에 보였던 게임이다 보니까, 어, 야, 턴오버를 열여덟 개를 하면 어째 이기냐? 음. 열여덟 개를 해버리면 돼. 어떻게 이기냐고. 음. 음. 그러니까. 아니, 어제는 추가, 추가 조합이 안 나갔어. 음, 추가 조합이 안 나갔고. 그래서 여러분들아, 어, 시간은 길다. 어, 결국, 어, 오늘 느바 화이팅 하자. 음, 그래서 오늘 계획은 요렇게 가자. 투주력으로 별 팔 점 오 개로 해가지고 투주력 다 묶는 그림으로 가보입시다. 자, 음, 느바 차, 잡으러 가볼게, 여러분들아. 음, 자, 휴스턴하고 클블데스. 오늘 이 경기가 최고의 이제 빅매치제, 그자? 그리고 항상 하는 말이지만 방장은 이런 박빙의 게임들의 성적이 솔직하게 말해서 더 좋아. 어, 그자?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봐왔을 때, 그리고 꼭 이 경기를 좀 잡고 싶은 게임이기도 하고, 그러면 지금 이제 올 시즌 이제 클브를 봤을 때 이 작년하고의 올 시즌하고 조금 아쉬운 부분들은 결국 뭐 갈랜드 빠져있고 스트럭스 빠져있고 오늘도 메릴이 지금 지티디에 걸려있다 보니까 뭔가 작년에 이 폭발성이 조금 떨어지는 거는 사실이야. 그자? 작년에 비해서. 근데 또 반대로 이야기를 해보면 작년보다 멤버는 이제 막판에 들어왔던 헌터, 그 다음에 뭐 벤치 구간에 뭐 란조볼이 뭐 잘할 때도 있고 못할 때도 있는데 있는 것들이 분명히 플러스가 되고 있는 게 클블이야. 반대로 휴스턴은 어 걱정 많이 했었잖아 초반에. 음 근데 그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게 알고도 못 막는 센군, 알고도 못 막는 듀란트, 그 다음에 뭐 이 탐슨이 너무 잘해주고 있다는 거지. 그리고 항상 클러치 타임 때 갔을 때 센군하고 아담스 two big을 썼을 때 그냥 공격 리바운드 계속 따면서 세컨 상황을 계속 만들면서 이 휴스턴의 화력은 식을 줄 모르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그러면 봐봐봐. 오늘 이 휴스턴이 이 two big의 장점, 높이의 장점, 그 다음에 케이디 알고도 못 막는 거 이런 상황들이 나와 있는 거는 사실인데, 와, 나는 이거 어디에 좀 포커스를 맞추냐면 이 서로 간에 있어가지고 분명히 개치열한 경기를 흘러갈 수밖에 없는 입장이야. 그죠? 그리고 어느 정도 골을 많이 넣을 수 있는 게 충분히 보여지는 입장이고, 근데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 봤을 때 어, 근 몇 년간 클블의 홈에서의 성적, 여기에 나는 포커스를 많이 두고 싶다, 여러분들아. 어, 이게 홈과 원정이라는 이 부분들을 절대 간과할 수 없는 그런 게임. 그래서 나는 이 경기를 클블 승과 오버 요렇게 예상을 할게요. 그 다음에 자, 인디하고 샬럿. 일단 뭐 인디는 어, 시즌 초반에 비해서 돌아올 자원들은 분명하게 돌아왔어. 뭐 메서린 돌아왔고, 그 다음에 벤치 구간에 있어서 맥코넬 들어왔고, 그죠? 근데 지금 인디가 뭐가 문제냐면 <clears throat> 뭐가 문제냐면 작년, 재작년에 비해 슈팅 효율이 최악이야.
예스 직슬님 별풍선 서른세 개 감사합니다.
음, 최악. 그러니까 인디라는 팀이 근 몇 년 동안 화력이 엄청난 팀이었잖아. 근데 지금은 슈팅 효율 지수가 거의 리그 최악 상황. 음. 반대로 사람 샬럿은 어 아니 할리버튼은 원래 시즌 아웃이니까. 어. 사람 샬럿 같은 경우에는 다른 게 좋은 게 아니고 올 시즌 모든 신인들이 어 뭐 쿠퍼 쿠퍼 쪽에 포커스를 맞췄지만 어 이제는 원탑이 슬그머니 누구로 돌아간다? 올 시즌 신인 중에서 그래 크너플. 음.
어째 보면 백인인데 어, 돌파, 슈팅, 이 슈팅에 대한 밸런스가 너무 좋은 친구지. 그리고 득점에 대한 이 메커니즘이 상당히 좋은 친구. 그러니까 사람 샬롯이 라멜라볼, 크너플, 그다음에 브리지스 이 빅쓰리가 견, 건재하다 보니까 경기력이 와르르 무너지지 않고 있다는 거지. 그죠? 그러면 경기 속으로 들어가 봤을 때 지금 양쪽에 이런 상황 분명히 인디도 어느 정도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게임이라고 보고 있는데 아, 참 어렵네. 그래서 이거 언더로 꺾자. 어, 왜 꺾느냐면 그래, 샬럿의 원정이라는 부분들, 그 다음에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그래, 샬럿은 수비를 못하는 팀이긴 한데 인디의 이 슈팅 효율이 갑자기 오늘 폭발할 수 있는 그런 요소들이 떨어져. 그리고 생각보다 이 올 시즌 인디 치고는 기준점이 많이 높은 경기고, 그래서 이 인디 경기를 언더를 볼게요. 그 다음에 자, 필라하고 토론토. 일단 토론토 음. 직전 경기 어, 겨우 이겼던 거는 사실이었다. 그죠? 근데 토론토도 지금 어떤 상황이야? 팀에 있어가지고 딱히 큰 부상자가 없다 보니까 이게 지금 계속적으로 좋은 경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어, 근데 토론토의 멤버 구성을 봤을 때 그럴 수밖에 없어. 그리고 계속적으로 이야기하지만 이 토론토가 시즌 초반에 비해 최근 연승 구간 살펴보게 되면 그래, 토론토가 원래부터가 수비를 못하는 팀이 아니야. 어, 근데 수비에 대한 수치들이 많이 올라가다 보니까 경기력들이 많이 올라온 입장. 그 다음에 필라는 뭐 결국 지난 경기 맥시가 맹활약 해줬고, 그 다음에 에치꼼이 도와줬고, 그 다음에 숨은 엠브이피는 사실상 드러먼드였지. 그죠? 드러먼드가 골밑에서 지키는 힘도 확실히 좋아졌고, 예전에 드러먼드가 자유투 개판 쳤을 때보다 나아졌고, 드러먼드가 삼 점 인게임에서 넣는 꼬라지도 보고 있는 이게 현느바입니다. 그러면 폴 조지는 사실상 없는 게 나아. 음. 지난 경기도 뭐 초반에 나와서 똥 쌌다가 클러치 타임 때 아예 폴 조지를 빼버렸잖아. 있었으면 지 혼자의 야투 찬스가 났을 때 던졌으면 무조건 팅. 아마 폴 조지 있었으면 아마 졌을 거야 필라. 그자? 그러면 오늘 다시 경기 속으로 들어가 봤을 때 분명히 이 필라 홈, 그 다음에 필라의 에너지 레벨 높은 건 사실이야. 근데 결정적으로 이 주전들의 밸런스에 있어가지고 토론토가 확실히 우위야 이거. 그자? 그래서 다시 나는 토론토 승으로 볼게. 음, 잘 듣고 있나 여러분들아? 대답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아 힘내자! 에이! 어, 어쩔 수가 없다. 그 어제 그 경기는 이미 경기 시작할 때부터 뭐 이길 마음이 없는데, 어? 경기 시작부터 이길 마음이 없잖아. 음.
애초부터 이길 마음이 없는데 여러분들아. 맞잖아. 음, 그자. 그 다음에 자, 마이애미하고 골스데스. 어, 어제 우리가 올랜도 경기 음, 돌아보면 너무 아쉽지. 그자. 분명히 골스가 음, 음? <laughs> 어제 이 골스가 분명히 최근에 경기력이 좋았지만 어, 분명히 체력적으로 빠질 경기라고 예상을 했었잖아. 그자? 그러면서 오늘은 자고 일어나니까 아예 그냥 백기를 들었습니다. 자, 백기를 들었다. 그러면 우리가 이런 상황들을 지금까지 너무 많이 겪었어. 그자? 이렇게 백기를 들었을 때, 다 빠졌을 때, 어, 갑자기 갑, 카톡티가 나와가지고, 어, 누가 맹활약을 해가지고 경기를 잡았던 경우들이 있어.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제일 위험한 인간이 누구냐면, 지금 골스의 멤버를 봤을 때, 어, 제일 나는 위험한 인간이 딱 두 명 보이네. 무디하고 그 다음에 뭐, 이 누구야? 리차드. 무디 플러스 이 둘이가 좀 위험하긴 한데, 근데 여기서 항상 갑자기 이렇게 이기려면 얘, 이런 애들이 혼자 사십 점 캐리 이런 득점이 나와야 돼. 근데 그렇게도 보기는 좀 어렵잖아. 그래서 이거 당연히 기준점 빠지고 당연히 배당 빠지잖아. 근데 이거 기준점을 몇 점을 주더라도 이럴 때 우리는 가야지. 뭘로? 마이애미 승과 마이애미 마이앤승을 갈게요. 그 다음에 자, 덴버하고 뉴욕. 어, 마탱이 가버린 뉴욕. 그 다음에 덴버 뭐, 어, 덴버도 그날 잘했지만 어, 소가 더 잘했지. 음. 그리고 양쪽의 상성을 생각했을 때 뉴욕은 무조건 덴버의 밥이야. 또한 원정이다 보니까 기준점이 음, 십삼 점 오. 음, 애매하네. 그러면 우리는 이거 꺾자. 뭘로? 마엔 풀로 접근할 게 아니고, 확실히 덴버가 뭐 템포는 빠른 팀은 아니지만 득점에 손쉽게 효율을 골을 넣을 수 있는 팀이고, 그 다음에 뉴욕도 어차피 경기를 이기고 지고가 문제가 아니고 어, 그냥 각자 골에 대한 어, 냄새를 맞을 게임이고, 그리고 생각보다 기준점이 낮아 보이네. 이거 이거 오바로 가자. 그 다음에 자, 미네하고 와싱. 전세계 모든 느바팀에서 최악이 어디다? 어, 와싱. 그죠? 뭐냐면 못하는 팀들이라도 에너지 레벨이 좀 있어야 되는데, 여기는 계속 이야기를 하지만 미들턴하고 맥컬럼이 같이 뛰다 보니까 상대팀들이 수비 공격하기가 너무 쉽고, 그 다음에 오늘 뭐 샤르 빠진 것도 솔직히 좀 크고, 샤르 빠진 것도 그러다 보니까 이 미네가 어제 아래 댈러스전에도 이야기를 했지만 이 팀 자체가 은근히 뭐, 뭐 하는 팀이야?
약한 팀 만났을 때 그냥 박살하는 팀 중에 하나야, 여러분들아. 그래서 이거 기준점이 몇 점이야? 십육 점 오. 보통 방장이 이런 기준점이 많은 경기들을 보통 풀 쪽으로 많이 겨-, 가는 경향들이 있긴 있어. 그자? 이 벼룩풀 이런 것처럼 좋아하긴 해. 근데 이거는 어, 기준점 많다고 해서 쫄리지가 않아. 음. 음. 뭘로 가자? 미네 마인승으로 갈게. 그 다음에 자, 오케이씨와 세크. 아, 오클. 음. 그냥 모든 팀들을 가지고 논다. 그자? 음. 가지고 논다. 그러니까 이 지금 뭐 위긴스도 빠져 있고, 어? 누구도 빠져 있어? 어, 제이덤도 빠져 있지만 그 빠진 공백이 사실상 뭐 위긴스야 뭐 벤치의 핵심 스코어고 제이덤은 이 옵션이고, 근데 그런 것들이 필요가 없는 팀이 지금 오케이씨입니다. 그 다음에 세크야 전 세계적으로 수비를 제일 못하는 팀이 세크고, 그러면 이 둘이 만났는데 와, 씨발, 아무리 그래 세크가 원정인데, 야 세크가 <laughs> 아니 아니 세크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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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싱턴도 아니고 십팔 점 오가 맞나 이거? 어? 그러니까 이 경기도 마찬가지. 무조건 경기 중에 한 번은 마엔으로 넘어가긴 넘어가 넘어가. 근데 오케이씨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어? 주전들이 뛰었을 때든 그 다음에 벤치 구간들이 뛰었을 때든 확실히 벤치 구간 뛰었을 때 얘네들이 봐주고 이런 거는 없는데 분명히 depth에서 차이가 분명히 있는 거는 사실이야. 그래서 이거 뭘로 가자? 세크풀 가자 여러분들아. 십팔 점 오 이건 솔직히 아, 말이 안 되는데. 음. 오케이. 그 다음에 자, 달러스하고 뉴욕 데스. 일단 이 경기는 지금은 좀 건드리기가 좀 애매하네. 음, 음, 음. 애매하네. 왜? 뉴욕이 원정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댈러스가 그래 지금 이 멤버로 게임을 정상적으로 할 수가 없는 멤버들이잖아. 근데 뭐가 무섭다? 그래 최근에 여러분들아 댈러스 홈에서는 항상 이 홈이라는 걸 절대 무시를 못 하잖아. 근데 누가 지금 지티디에 걸려있어? 플래그가 지금 지티디에 걸려있네. 그래서 이거는 지금 뭐 건드릴 수가 없다. 음, 없고, 그 다음에 소하고 포틀로 가보입시다. 자, 소. 소는 오늘 화이트까지 복귀. 그러면 소가 올 시즌 이렇게 게임들을 잘할 수 있는 이유는 뭐냐면 딱 세 가지로 요약이 될 것 같아. 딱 세 가지. 뭐 기디 미쳐. 그 다음에 뭐 기디뿐만 아니라 이 벤치 구간에 있어가지고 누구야? <clears throat> 음, 도순무가 그 다음에 어떻게 됐어? 소의 지금 멤버를 보게 되면 주전이 뛰었을 때든 벤치가 뛰었을 때든 공이 존나게 잘 돌아가고 있다는 거야. 그쵸? 그래서 기디, 그 다음에 벤치에서는 도순무, 그쵸? 이렇게 공이 잘 돌아가고 있는 부분들이고, 그 다음에 또 플러스는 뭐냐면 이 소가 주전이 뛰었을 때든 그 다음에 벤치가 뛰었을 때든 이 오케이씨 짝퉁 느낌으로다가 어, 에너지 레벨이 떨어지지가 않아 지금. 음. 반대로 지금 포틀 같은 경우에는 오늘 우째 돼버렸어. 주루 빠진 것도 큰데 지금 어떻게 돼버려? 자고 일났더니 샤프가 또 지티디에 걸려있어. 그 다음에 어제 뜬금 그랜트가 아웃됐잖아. 근데 여기서 만약에 그랜트가 튀어나오더라도 지금 뭐 지금 이 포틀의 멤버 구성을 봤을 때 아브디아, 그 다음에 뭐 주루, 그 다음에 샤프, 그랜트 이렇게 득점을 해줄 수 있는 주요 scorer 중에서 지금 둘이 빠져있어. 지금 둘이. 근데 만약에 그랜트까지 빠진다? 이거 반등시키기가 진짜 어려워 보여. 반등시키기가. 그죠? 그래서 이 경기 어, 소라서 좀 끔찍한 거는 <laughs> 어, 어, 없을 것 같아. 어, 시카고 승, 그 다음에 뭐 시카고 마이애미승으로 갑시다. 됐나? 여기까지 질문 가자. 에이, 가자. 음, 질문 없어? 음. 미네 다 했다. 늦게 오신 분들은 유튜브 영상 보세요. 어, 유튜브. 아니, 마이애미는 어차피 해외 기준점을 보게 되면 지금 십 점 오까지 올라가고 있거든. 십 점 오. 음. 근데 뭐 가야지 뭐. 뭐 이게 만약에 점 오라든지 아니면 풀을 했다 뭐 이렇게 했을 때 뭐 우리는 뭐 이렇게 생각을 해야지. 아, 씨발 운이 없네. 뭐 이렇게 생각해야지. 그죠? 기준점을 뭐 십 점 오가 중요한 게 아니고 몇 점 오를 주더라도 가야지, 가야지. 음. 숨은 꿀? 대놓고 꿀 아니야? 아, 상관없다. 음. 맥다니엘스가 있으면 에너지 레벨을 올려주고 그 다음에 뭐 그 어느 정도 득점까지 해줄 수 있는 자원이긴 한데 그거 하나 빠졌다고 해서 뭐 큰 그거 없습니다, 여러분들아. 음.
음. 아니 다 이야기했잖아 여러분들아. 음. 너희들은 맨날 다 이야기를 분석 방송에서 다 이야기를 해. 아니 숨은꿀이 아니고 오늘 계획은 여러분들아, 음? 투주력으로 간다고. 투주력으로. 그러면 투주력으로 간다는 이유가 뭐겠어? 어? 투주력으로 간다는 이유가 뭐겠어? 좋아 보이는 경기들이 다 비슷비슷하다고. 어. 음. 근데 뭐 숨은꿀은 아까도 얘기했듯이 클불승이 좋다 여러분들아. 클불승 이런 경기는 방장이 꼭 잘 잡아내기도 하고 배당도 좋잖아. 음. 클불승 클불승 가야지. 됐나? 됐냐고 이것들아. 아! 그러면 너희들은 씨발 클불승에 마이애미 승 가면 먹겠네 오늘. 딴 거 가지 말고. 어? 클불승하고 마이애미 승 가면 먹겠네. 어? 비트코인도 다 떨어지고 있는 이 마당에 어? 두 배 먹기가 쉽나? 어? 쉽냐고 임마 이것들아. 어? 됐나? 잠깐만. 아, 아침부터 이 또 씨발 또 슬그머니 또 냄새 맡고 쳐와가지고 반말 찍찍 해갖고 어제 미친 새끼가 이거 어? 블랙 넣어야 되는데 어제 미친 새끼 말하고 토끼 버리고. 아, 아침부터 뜨겁다 뜨거워 진짜로. 음. 음. 자, 여기까지 하고 음. 이따 보입시다. 그리고 오늘 그 방장이 그거 있어 여러분들아. 장판 경기 직관과 오늘은 취소를 못해. 음. 그래서 좀 방송을 빨리 할 수도 있다. 음. 이 점 참고하세요. 오늘 장판 경기 직관 간다. 음, 장판 경기. 그 어제 아래 감동받아가지고 어, 직관 간다. 직관. 어제 아래 감동받았잖아. 우리 어제 어, 장판 경기. 음, 직관 가기 때문에 이 점 참고하시고 이따 보입시다 여러분들. 공지 보세요. 방송 언제 하는지. 어? 음, 가서 방, 방송 켤게. 음.